안녕하세요.
왜, 왜? 승씨 왜 그래요? 어, 이거 자, 자연인 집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근데 왠지 으스스한데? 아, 여긴 사람이 사는 곳이 아닌 것 같은데요? 음, 뭐야? 주인이 없을 때 담이나 문을 넘어 들어가는 자는 염라 대왕님과 저승사자님의 철퇴로 그 집안이 벌을 받는. 이야, 이 철퇴 맞을 뻔했네. 철퇴 맞을 뻔했어. 오, 왠지 기분이 이상해. 어, 깜짝.
왜, 왜, 왜? 또, 뭐, 뭐, 뭐 봤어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십니까?
에, 사람 맞는 것 같긴 한데.
예, 저 MBN 나는 자연인이다에서 나왔는데요. 어,
아우, 이 오늘 비도 오고
아, 놀라라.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여기 사시는 분 만나뵈러 왔거든요.
오십니까?
혹시 이쪽에 사세요? 여기 사세요?
예, 제가, 예, 이거 살고 있습니다.
아이고, 찾았네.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우, 저승사자 아니라서 다행이네요.
아이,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이 깊은 산중에 이 비도 오고 이런데 이리 오신다고 큰 복 보셨습니다.
아, 이렇게 반가울 수가 정말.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참, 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저는 철퇴를 들고 오시나 이렇게 막 이렇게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예. 아이고, 이도 산에 사람들 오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
그런데 이 오시니까 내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 놀라셨죠?
예, 내는 요 취나물하고 좀 뜯으러 올라왔다가 이제 내려가는 길입니다.
오, 오, 근데 뭘 이렇게 많이 따셨어요? 이거 취나물, 머위, 머위, 두릅이네요.
이거는 머구 잎이고, 예, 머구, 예, 두릅.
어, 두릅.
비를 맞아 더욱 짙은 봄내음을 풍기는 산나물이 바구니 가득입니다.
설마 여기 사시는 건 아니죠? 이 집에.
예, 이 집은 벼집입니다. 오는 사람도 없고,
아, 다행이네요. 저는 혹시라도 여, 여긴 줄 알고.
예. 어, <laughs> 여기 뭐, 반갑습니다.
<laughs> 어쨌든 제가 저기 이박 삼 일 동안 이렇게 함께 지내는 거거든요.
예. 예. 이박 삼 일 동안.
예.
아이고, <laughs> 이 집도 이 학고방 집이고 이런데 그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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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괜찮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괜찮겠습니까?
예.
뭐 편안하시면은 그 뭐 얼마든지 있어도 괜찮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근데 그 인상이 굉장히 좋으세요. 그, 우, 아니, 웃으실 때 정말 매력적이시네요.
뭐 이래 별 말씀을. <laughs>
아.
그러니까요. 자연인과 함께 지낼 이박 삼 일이 더욱 기대가 되네요. 방문만 열어도 구름 걸린 산봉우리들이 그림처럼 펼쳐지는 곳. 풍광 좋은 곳에 가파른 산자락을 다져서 층층이 집이며 너른 마당, 텃밭까지 만들었는데요.
오!
아, 이게 뭐 지대가 한 칠백 고지 정도 되니까 공기도 좋고 뭐 살기는 좋은 곳입니다.
진짜 끝내주네요.
감사합니다.
아니, 비가 와서 그런지 맑고 청명하고, 아우, 산이 살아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막 움직일 것 같아요.
<laughs>
산이 막 이렇게 막 움직이는 것 같아요.
이런 데서 사시면은 뭐 아픈 병도 자연적으로 낫게 돼가 있습니다.
네. 아, 그럴 것 같아요.
예.
이 좋은 경치를 방문만 열면 내려다볼 수 있는 또 하나의 집은 어떤 모습일까요?
아, 여기구나.
예.
아, 확실히 여긴 크네요.
아, 예.
오, 이 집도 산속에 박힌 토굴집이네요.
이것도 다 혼자서.
이것도 뭐 내가 혼자서 한 삼 년 걸렸습니다. 이거지. 삼 년.
삼 년 동안.
예. 예, 내가 요 들어오기 전에 몸이 좀 안 좋은 상황이 있다 보니까,
아, 어디가 안 좋으셨어요?
어, 뭐, 간이 좀 안 좋아가지고, 어, 오다 여기 앉아 살다 보니까 간도 안 좋 다 좋아지고, 어,
네. 오.
성치 않은 몸으로 좁은 황토방에 머물다 보니 답답한 마음이 들었던 자연인. 운동 삼아서 천천히 돌을 날라 좀 더 넓고 효율적인 집을 만드셨다는데요.
저거, 저거는 이제 뭐 환기구인가요?
예, 환기구입니다. 공기통이 좀 통해라고, 요 주위에 이제 대나무가 많으니까, 대나무는 우리 이온음이 좋기 때문에 사람 몸이 최고입니다.
네.
공기 정화시키는 데는.
그러니까 이 맑은 공기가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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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환, 환기구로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음. 그렇지. 예, 예, 맞습니다.
이 환기구가 토굴집 특유의 습기를 관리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데요.
여기는 과연 안이 어떻게 돼 있을까?
좀 아마 좀 특이할 겁니다. 아니, 예.
아, 그래요?
들어가시지.
오, 대박. 아, 이걸 다 대나무로 해놓으셨구나.
예, 대나무를 다 했습니다.
인근의 대나무 밭을 산책할 때 느낀 편안함이 좋아서 집안도 대나무로 도배했는데요. 은은한 죽향과 머리를 맑게 하는 좋은 기운 덕에 자고 일어나서도 늘 가뿐한 기운을 느낄 수 있대요.
이거 일일이 다 잘라가지고 이렇게 하신 거예요?
예, 일일이 다 잘라가 손수했는 겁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laughs> 아이고, 별 말씀을.
대단하십니다.
<laughs>
야, 저는 무엇보다도 좋은 게 안에 들어오니까
음,
이 공기 자체가 또 달라요.
음.
이 대나무에서 나오는 또 그런 기, 좋은 기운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랬습니다.
아, 향도 좋고.
음.
아, 이거 돌이 많네요.
예, 일반 돌이 아니고 저 돌에서 전부 다 기가 나오는 돌입니다.
그거 아세요?
음. 성윤 씨는 모르시겠지만은 이렇게 보면은 가면 손이 가면은 전기 통화도 찌리찌리 찌리찌리 해요. 돌에서 나오는 기가. 자연의 기예요, 자연의 기.
어때요? 뭐 막 찌릿찌릿 뭐 이렇게 뭐가 좀 느껴져요?
잠깐 있었는데도 이 정도면은 이거, 이거 심상치가 않은데. 뭔가 기를 지금 받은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예.
아우! 안 아파요. 진짜 안 아파요.
내가 한 대 때려 드릴까요?
아, 아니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사실 조금 아팠어요.
예.
<laughs> 어쩐지 오버하더라.
딱 앉아가지고, 아, 저 경치.
예.
그래요. 집은 얼마든지 좋게 지을 수 있어도 이 풍광은 자연 속이 아니면 쉽게 가질 수 없죠. 이야, 정말 멋지네요.
아, 여기 있다 보니까 나가기가 싫으네요. 아, 저는 오늘 그냥 계속 여기 있겠습니다. 안 나가고 그냥.
<laughs> 아까 나물 뜯어놓은 것도 있고 내가 식사나 도 합시다.
네. 그러시죠.
예.
정말 밥은 먹어야지 또.
아, 진짜 푸짐하다. 와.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잡을 수 있어.
이거 맛있을 것 같아요. 유근피 물로 한 요 밥.
예.
먹음직스런 빛깔이 도는 약초물밥부터 먹어볼까요?
그 쌉싸름한 맛이 전혀 안 나는데요.
그렇지.
네.
뭐 밥에서 다 정하게 대보기 때문에.
음. 네. 그 반찬 없이 밥만 먹으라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표고 된장국.
쫄깃한 표고가 가득 들어간 된장국. 아, 표정 보니 맛 알겠다.
<laughs>
담백한 게 아주 맛있는데요. 된장 향이 세지도 않으면서 은은하게 입안에 퍼지는데, 아, 음.
음. 예.
그리고 오늘의 이 하이라이트. 이거 머위.
여기 같은 양념으로 무친 거라도 취나물과는 전혀 다른 맛이죠.
음. 쌉싸름한 맛이 아주 일품입니다.
예. <clears throat> 머위가 항암으로도 이 약도가 참 좋아요. 머위 뿌리를 캐가지고 말라가지고 물에다 달여 먹어도 항암에 좋아요.
네. 네. 어. 이건 단순히 나물이 아니라 약초군요.
머위가 음,
네. 이 자연에서 먹는 나물 맛은 대체 불가인 것 같아요.
음. 공기 좋고 물 좋고 안 좋고 자연에서 올라오는 기를 받아가 자라기 때문에 이놈들이 더 맛있지.
네. 네. 네.
초록이 만연한 이 계절, 자연에서 누릴 수 있는 특혜를 아주 풍족하게 누리고 사시네요. 부럽습니다.
그 산에 들어오시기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뭐 시골에서 초등학교 졸업하고 이제 부산에 이제 올라왔지.
네. 음.
뭐 형님이 도와주셔가지고 부산에 올라와 초등학교를 이제 다니면서, 예, 친형님이 뭐 졸업을 하고 이 이제 섬유계통에 모직회사, 이 배자는 모직회사 그때 입사를 했지.
아, 친형님. 아. 네. 음. 음. 되게 사회생활을 빨리 시작하셨네요.
형편이 별로 안 좋다 보니까 빨리 시작한 형편입니다.
열일곱이란 어린 나이부터 일을 시작해서 한 달에 십오만 원이란 박봉을 받으면서도 알뜰히 돈을 모아 결혼을 한 자연인. 좀 더 안정적인 수익을 얻기 위해 귀금속 가게에 관심을 가졌던 그는 십 년간의 공장 생활을 접고 자신의 금은방을 열게 되는데요.
그 빵 할 적에는 뭐 그런 대로 괜찮았지. 백만 원 정도를 됐지, 한 달에.
음.
내가 이제 안경점을 하나 또 하게 됐어.
음.
내가 이제 일본이나 프랑스나 어, 그런 데가 물건을 서울로 앉아 납품을 시켜 도매상에다.
네.
뭐 그 당시에는 잘 나갔지. 뭐 잘 나가다가 아이엠에프 오는 바람에 부도를 크게 맞았습니다. 너네는 현금 주고 앉아 돈을 주고 다 안경을 만들어 와야 되고. 네. 그러면 서울로 보내면은 서울에는 전 다 음이라. 한 달에 뭐 오천만 원 이렇게 되면 내가 납품을 하면은 오 개월 후에 돈을 받아야 돼.
그러면 그 몇, 몇 억 됐던 거예요?
예. 그 당시 한 뭐 칠억 정도.
갑작스런 부도로 가진 재산 전부를 정리하고도 빚을 갚을 수 없어서 형제들에게 손을 벌려야 했던 자연인. 인생의 성공가도를 달리다 갑작스레 겪게 된 큰 실패가 원망스러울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래도 중학생인 두 딸을 위해 일어서야만 했습니다.
마땅하게 뭐 할 것도 없고, 그래가지고 이제 형님 공장에 앉아 뭐
어떤 공장이었어요?
중장비, 예, 업체에 납품한 하청업체였습니다.
아, 중장비. 그 동생이 힘들어하니까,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렇게 거두어 주신 거네요.
음. 예, 그렇습니다.
어떻게 공장 생활은 괜찮았나요?
예, 뭐, 뭐 형님 빼고 와서 뭐 좀 안 좋다고 봐야겠지. 아. 내가 또 직책이 또 뭐 좀 높다 보니까, 예, 갈등 같은 게 좀 있었지.
네, 그 갈등 같은 게 좀 있으셨겠네요.
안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 당시는 억지로 어, 참아 이겨내고, 일하다 보니까 몸도 좀 더 안 좋아졌고, 간경화가 왔다 하더라고.
중장비에 대한 배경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들어간 형님의 회사. 동료들과 가까워지기 위해 작은 술자리도 빠지지 않고 야근도 마다하지 않으며 노력했지만 그를 찾아온 건 병이었습니다.
내는 비행 보훈자니까 신경을 많이 쓰고 내 몸 관리를 해야 되는데, 네. 관리를 못하다 보니까 간경화로 갔는 거야. 이건 간경화는 뭐 열 명 중에 아홉 명 정도는 간암으로 가가지고 사망률이 되니까,
굉장히 심각한 상태였던 거네요.
예, 심각한 상태였지.
병원에서도 큰 뭐 차도도 없고 이러다가 진짜 죽겠다.
아,
이건 아니다. 내 스스로 앉아 산에 가가지고 병을 한번 고쳐보겠다. 뭐 강한 마음을 먹었지.
그러면 그때 가족들도 상당히 힘들었겠네요.
뭐 가족들한테는 내가 이야기를 안 했으니까
왜요?
사업도 실패하고 참 고생시키고 내가 몸까지 이야기하면은 얼마나 걱정할까 싶어서 이야기를 아예 안 했습니다. 예, 그렇지.
미안해서 말씀을 못 하신 거예요. 근데 지금은 되게 건강하시잖아요.
나도 뭐 노력을 했지만은 이거는 앉아 지금 생각해 보면은 기적 같다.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건강 회복을 위해 꾸려온 자연살이, 산생활 곳곳에 녹아든 그의 노력이 궁금해집니다. 오, 일어났어요? 오, 이거 웬일이야?
푹 잘 잤습니까?
아주 잘 잤습니다. 저절로 눈이 딱 떠져가지고 문을 열고 나오자마자 또 앞에 이게 딱 보이는 데다가 앉아가지고 명상을 하고 있으니까 아, 좋습니다.
예. 어. 어. <laughs> 일어난 김에 내가 매일 하는 기호흡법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실랍니까?
네. 네. 어우, 좋죠. 기호흡법.
자, 건강을 되찾은 자연인의 기호흡법이라 이것도 궁금해지는데요.
어, 어? 아유, 통,
오, 야, 진짜 속근육 아주 탄탄하시네요.
그 말라 보이셨거든요.
예. 한 오 년 동안 계속 아침마다 호흡법으로
아, 호흡법.
어, 다리로 벌리고 우리 브이자로 벌립니다.
그리고
오, 손을 쫙 펴가지고 쭉 빨아당기고 천천히 빨아당기고 몸을 쫙 빼야 돼. 앉아 땅으로 땅으로 목에서 내뱉어야 돼.
예, 승윤 씨, 지금 절하는 게 아니고 운동. 예, 절하는 거 아니에요. 잘 좀 따라해봐요, 좀. 어휴, 자세에서 힘이 느껴지는데요. 매일 아침 이렇게 심신을 단련하며 몸속에 좋은 기운을 가득 채우신다고 합니다.
어떻습니까?
쉬운 동작 같은데 막상 따라해보니까 쉽지만은 않네요.
음, 음. 이게 앉아 단련이 돼.
음,
천지인, 천지인. 삼합이 맞아야 건강하다. 승윤 씨도 매일 하세요. 매일 삼십 분씩.
매일, 매일 삼십 분씩이요.
음.
천천히 호흡에 집중하며 활기찬 자연의 에너지를 가득 담아봅니다. 아유, 오늘 아침은 더욱 가뿐하겠네요.
해가 좀 질라하니까 저녁 준비로 하러 갑시다.
네. 어, 벌써 때가 이렇게 됐네요.
예.
네.
창고에 맛있는 거 있습니다.
아, 이거 창고에 있다고요?
예, 창고에 한번 찾아보이소.
뭐야 이거? 아니 웬 닭이 여기?
닭이 아니고
닭인데? 닭 아니에요?
닭 아닙니다. 꽁이 여기 많아요. 꽁이.
아, 꽁!
예.
아, 꽁이에요?
예, 꽁입니다. 꽁.
삼 일 전에 자연인의 개가 꿩 사냥에 성공해서 물어왔대요.
아니 근데 삼 일 동안 여기 이렇게 달아, 매달아도 괜찮은 거예요?
예. 예, 얘는 또 그늘이고 밤 되면 살랑하지, 아직까지 살랑하게 춥고 하기 때문에 한 살살 마르면서 걸어놔줍니다. 마르면서.
어...
서영 씨가 물기, 물복이 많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고기 구경하기 힘든 산속이라 아꼈다 먹으려고 기름과 소금을 발라서 말리는 중이셨대요. 함께 먹을 사람 생겼으니까 오늘 드시려고 하는구나.
그늘가 가지고 불 좀 피워내세요.
아, 알겠습니다.
예.
어, 자연인 또 뭘 챙기시려나 본데요? 아, 아, 약, 약초물.
국물 진하게 잘 다려졌습니다.
아, 어제부터 진하게 우려내서 깊은 맛과 향이 눈으로도 보여집니다, 이거. 이거 그냥 약이죠, 뭐 약.
아따, 성영 씨 불 잘 펴놨네요. 아이고,
어, 뭘 갖고 오신 거예요?
이거 아까 약물 달이던 거, 약초물.
아, 아, 그 물에다 끓이시려고요?
예, 그 물에다가 꽁을 여야.
약꽁이네요, 약꽁.
예, 약꽁.
아,
오늘 저녁은 약초물에 끓이는 꿩백숙이군요.
아, 무가 들어가네요.
꽁 자체도 시원한데 좀 더 궁합이 맞으라고.
네.
무는 좀 큼직하게
이게 닭이랑 비교했을 때 이게 맛이 어떤가요?
고소하고 국물이 시원합니다.
네. 더 맛있어요.
예, 더 맛있어요.
꽁 대신 닭이라는 말이 있는 거면은 꽁이 더 좋으니까 그런 거겠죠?
그렇지.
오 년의 산생활 동안 이번 세 번째 맛보는 꿩고기라는데요. 무와 파를 듬뿍 넣어서 끓이는 게 제일 맛있었대요.
가족들이 하면서 올라오면은 지금처럼 해가지고 만들어주지. 옛날 같으면 못하지만은 앉아 뭐 건강도 다 회복이 다 됐고.
네.
늘 미안하고 고마운 가족들에게 작은 뭐라도 해줄 수 있다는 사실이 자연인에겐 참 소중합니다.
야, 다 끓였나 한번 볼까, 예. 어이구, 잘 끓였습니다.
어, 네.
자, 한 소끔 끓여낸 꿩고기에 미리 준비했던 채소들을 넣어주는데요.
아, 이제 한 번만 더 끓이면 되는 거죠?
예.
맛있는 음식을 앞에 두고 기다리는 이 시간. 아, 산골에서는 이 여유로움마저 행복입니다.
잘 익었습니다.
아유, 맛있는 냄새 나는데요?
자, 드디어 완성된 꿩백숙. 어우, 먹음직스럽다. 이 귀한 요리를 자연 속이 아니면 또 어디서 맛볼 수 있겠습니까?
아, 보기만 해도 든든한 자연 속 보양식이 완성됐습니다.
자, 성수 하나 내가 딱 떼가지고, 이야.
아, 감사합니다.
자, 먹어보이소. 내도 하나
네.
떼가지고,
아, 오래 기다려온 순간이네요. 이 꿩고기는 안 먹어봤는데 좀 질기지 않을까요, 이거?
닭고기보다 더 맛있는데요. 오히려 그냥 씹으면 씹을수록 그 고소한 맛.
음,
그리고 닭고기보다 확실히 기름기가 좀 적어서 그런지 담백한 맛이 나는데요.
음,
아, 이 끝내주는 별미를 함께 즐길 사람이 있으니 오늘 꿩고기의 맛은 더욱 특별한데요. 또 이 국물 맛을 안 볼 수 없죠. 해발 칠백 미터 깊은 산속을 누비던 꿩과 진하게 우려낸 약초물이 만든 일품 국물 맛. 아, 이거 이 맛은 한번 맛보면 잊을 수가 없대요.
시원합니다.
예. 아니, 안 그래도 시원한데 물을 많이 넣어가지고 그 뭇국의 그 시원한 맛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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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맛이 더 나지.
어우, 딱 들어가는 순간 요, 요, 요 식도를 타고 이렇게 탁 가슴을 한 바퀴 이렇게 싹 돌아가지고 촥 훑고 이렇게 탁 내려가는 그 느낌.
어, 어. 이 한 그릇에 건강이, 건강미가 다 들어있.
매일 조금 더 풍족하게 채워지는 일상. 지금의 행복이 자연인에겐 더 특별할 수밖에 없는데요.
어우,
이제는 뭐 건강도 회복됐고, 가족도 좀 돌보고, 형제들하고도 더 우애 있게 지내고 싶습니다. 두부로 주위 사람들도 항상 건강하게 살기를 바라죠.
그게 최고죠, 뭐.
예, 건강이 최고입니다.